안녕하십니까. 박스 돌파입니다. 일월 이십일일 오후 여덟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랜트 카돈은요, 집착하는 사람의 삶은 두려움과 가능성이 있는 곳으로 끊임없이 이동한다. 예, 위험과 불편함에 집착하라. 예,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일은 전념하라. 예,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일에 전념하라 그러네요. 나는 불편해지자는 생각에 집착했다. 그런 상황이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장담하는데 안전지대에 머물면 목적을 이루는 일이 길을 찾지 못한다. 안전지대에서 멀리 벗어날 때 당신에게 있는 최고의 탁월한 모습이 드러날 것이다. 당신이 성공에 얼마나 전념하고 있는지 철저히 검토하라. 위험해지는 것이 아니라 진짜 위험한 벼랑 끝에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라는 존재를 확장하며 재창조하고 있는가? 새로운 고객층을 확보하려고 노력하는가? 신제품을 개발하는가? 새로운 수입을 개발하는가? 당신은 작은 연못에서 큰 물고기인가? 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두려움을 느끼는가? 그렇지 않다면 가치 있는 행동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절대 현실에 안주하지 마라. 위험해져라. 집착하라. 그리고 승리하라. 예, 마지막으로 승리해라. 절대 현실에 안주하지 마라 그러네요. 예, 에스앤피 오백이 예, 지금 이제 조금, 음, 조정을 하고 있고요. 지금 오일선과, 어, 이십일선이 대등하 있고요. 지금 육십일선과, 어, 이십일선이 대등하려고 하고 있는 중이고요. 예, 어떻게 될지는 선물 지표상으로는 오늘은 조금 이 브라켓들을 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다우 종목도 보면요, 다우 지수도 조금 예, 고개를 좀 숙이는 것 같고요. 거래량도 많이 실리면서 그렇게 됐거든요. 나스닥 선물도 예, 조금 예, 처지는 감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보면 또 다른 차트를 들어가서 보면요, 예, 볼륨 에너지가 가장 세다고요. 에너지 관련되는 종목이잖아요. 볼륨 에너지 관련되는 종목 자체가 이, 이런 것도 다 엘지전자도 볼륨 에너지 이런 것처럼 같은 거로 생각하면 됩니다. 엘지전자가 참 잘 가더라고요. 제가 참 엘지전자는 참 좋아했는데, 예, 엘지전자도 참 좋고요. 이 볼륨 에너지가 참 좋은 주식입니다. 이 에너지 관련되는 종목으로, 어, 에너지를 보관하는 그런 일을 하는 회사입니다. 예, 이 수소 관련되는 종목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수소 충전소 관련되는 종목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발전소 같은 거요. 참 멋지게 가네요. 예, 미국 주식인데 참 멋지죠. 볼륨 에너지. 자, 이 보면은요, 이래 역사적인 신고를 내잖아요. 거래량이 실리면서 그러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올려주다가 이렇게 한 번 더 신고가 내고 또, 또 들어온다고 이래요. 이래 하다가 이 결정적일 때 이백사십일 선을 깨버린다고. 이래 횡보를 하다가 마지막에 이래 올린다고요. 이 처음부터 이래 올리는 게 아니네요. 이 큰 거래량을 틔우면서 세력들이 이 세력이 다 모아가지고 이 신고가 내면서 위로 좀 올려놨다가 한번 이래 신고가 내주고 한 번 더 해주고 바로 확 널짜놨다가 대를 끌어올려버리네요. 예, 이런 패턴이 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나, 나무가 여기서 딱 크잖아요. 이, 여기 나무가 큰다는 신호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헤맵니다. 이 갭을 메꾸러 내려오네요. 결론적으로 이렇게 갭을 메꾸고 이래 오랫동안 요 횡보를 하면서 지겹게 하고 나서 이렇게 가버리네요. 이 볼륨 에너지 이 차트입니다. 볼륨 에너지가 참 좋은 종목이잖아요. 볼륨 에너지 한번 봤고요. 월마트도 한번 보자고요. 월마트도 마찬가지네요. 여기서 큰 거래량 실리지 않습니까? 가장 큰 거래량이 실리고 나스닥에 입성했거든요. 일월 이십일부로 나스닥, 나스닥 백 종목에 에, 에, 입성했거든요. 아마 시총 순위가 한번 볼까요? 나스닥 백 종목들 시총 순위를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백 종목들 시총 순위를 보면은 아마 이 종목이 이 월마트가 예, 윗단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나스닥 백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백. 월마트가 아마, 아, 상단부에 에이에스엠엘의 앞, 앞, 앞단에 있을 것 같거든요. 나스닥 백 종목이 보면요. 알파벳 바로 밑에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에이에스엠엘, 어, 아직까지 안 돌았네요. 어, 원래 돌아야 되거든요. 오늘부로, 어, 이십일일부로 편입이 됐거든요. 아스트라제네카가, 아, 퇴출되고요. 아스트라제네카가 퇴출됐거든요. 나스닥 백 종목에서 아스트라제네카가 퇴출되고, 어, 월마트가 편입이 됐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들어오고요. 그러니까 이, 이 시총 순위가 좀 바뀌었습니다. 보면요, 음, 월마트, 월마트가, 에, 월마트가 뭐죠? 월마트 나스닥 백, 나스닥 백에 편입, 편입됐거든요. 나스닥 백에 편입되었습니다. 이 종목이요. 월마트 나스닥 백 새 멤버로 등극한다. 예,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보면 월마트 백 종목이 편입 사상 최고가 갱신. 아마 이 종목은 조금 조정하고 나면 아마 크게 갈 겁니다. 나스닥 백 종목이 들어왔으니까요. 월마트가 지금은 조금 조정할지 모르지만은, 예, 가장 큰 거래량이 터지지 않습니까? 가장 큰 거래량이 터지지 않습니까?
주봉은 보자고요. 가장 큰 거래량이 터지지 않습니까? 이 종목은 반드시 나갑니다. 언제, 언제인지는 모르지만요. 이 보자고요. 이 큰 거래, 큰 거래량이 터지면 나간다는 신호잖아요. 아무 자리나 마찬가지잖아요. 여기서 손바뀜이 생겼단 말이잖아요. 손바뀜이 생기면 나간다는 신호입니다. 예, 인도 보고요. 예, 예, 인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미국 주식은 인도 보고요. 지금, 음, 해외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해외 차트가 업종지수에서 해외 차트를 한번 볼게요. 다우가 좀 조정 돌았고요. 나스닥 조정 돌고요. 어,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조금, 예, 상해도 뭐 그럭저럭 괜찮네요. 대만 주식이 오늘 세게 맞았고요. 일본 주식은 또 밑에서 끌어올리고 있고요. 베트남 주식이 조금 조정하는 것 같고, 인도 주식이 예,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와, 브라질이 날아가네요. 독일 이런 데가 안 좋겠죠? 독일이나 이 프랑스가 상당히 안 좋을, 아, 프랑스도 이제 살라네요. 밑에서, 밑에서 저가 매수가 들어오네요. 달러 인덱스 지수가, 아, 이거 오늘, 뭐죠? 나스닥 지수가, 나스닥 지수가, 아, 분봉상 봐야 되겠죠. 분봉상. 나스닥 지수가, 예, 조금, 조금 그래도 이, 이 나스닥 지수가 좀, 어, 이 나스닥 지수가 왜 이렇죠? 나스닥 지수가 조금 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나스닥 지수가 조금 음봉이네요. 뭔가 일월 이십일. 어, 이, 이 잘못됐네요. 이십오 점 일삼일. 아, 야, 이, 이, 이 얘기네요. 예, 나스닥 지수 그렇고요. 에스앤피 오백. 음, 예, 이거를 봐서는 좀 보이지가 않네요. 하, 어, 빅스 지수가, 아, 조금 내리고 있고요. 와, 어제 올라가가지고 많이 좀 내렸네, 그래도요. 그리고 뭐 우리나라는 지금 자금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주식시장으로 민물이 되어 막 밀려 들어오고 있네요. 엄청나게 자금들이 주식시장으로 편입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같은 날 보면 현대차 같은 게 날아가고 있고요. 어, 두산 로보틱스 이런 것들도 엄청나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보면, 예, 삼성전자가 오늘 신고가네요. 하이닉스 괜찮고 현대차가, 현대차가 가장 세게 나가네요. 와, 가장 무서운 종목이 현대차네요. 야, 가장 무서운 종목이네요. 삼성전자 우선주도 상당히 무섭고요. 기아차 좋고요. 예, 두산에너빌리티도 에스케이스퀘어도 괜찮네요. 삼성물산도 신고가 내고 있고요. 셀트리온 조정 돌았, 돌았네요. 모비스가 완전 날아가네요. 모비스가. 와, 한국전력도 날아가고요. 한국전력하고 현대차하고 최고세입니다. 예, 네이버가 힘이 없네요. 네이버가 힘이 없습니다. 악재를 맞았잖아요. 삼성생명도 상당히 좋고요. 시총, 시총 순위에 있는 종목들만 해도, 예, 크게 손해볼 게 없고요.
예, 카카오 네이버가 너무 약하네요. 너무 약합니다. 예, 이 효성중공업 이런 것도 참 위험하네요. 이 신고가 못 냈지 않습니까? 이 효성중공업은 조금 위험한 것 같습니다. 삼성전기는 좋네요. 알테오젠은 진짜 와, 이 종목은 완전히 막 초죽음을 당하네요. 제약주는, 제약주는 손 안 대는 게 낫습니다. 아사리요. 제약주는 힘 손 안 대야 됩니다. 아사리. 예, 이거는 제약주가 상당히 고단수 종목에 들어갑니다. 엘지전자가 날아가네요. 야, 엘지전자가 날아가네요. 케이티엔지도 날아가겠죠. 예, 미래에셋도 괜찮고요. 예, 한국항공우주가 참 셉니다. 한국항공우주가 세고요. 최고생기 현대차, 어, 삼성전자, 어, 한국항공우주, 예, 기아차, 예, 연주죠. 그 다음 종목으로 생기 두산 에너비, 두산 뭐죠? 두산, 어, 두산 로보틱스입니까? 두산 로보틱스도 상당히 세잖아요. 두산 로보틱스, 예, 고려아연도 세네요. 두산 로보틱스, 예, 현대차 그룹들도 상당히 세고요. 현대차 그룹들이 세고, 모비스 세고요. 현대차가 세고요. 현대차가 주도주입니다. 현대차 한국전력 주도주고요. 한국전력, 현대차, 요 정도들이 삼성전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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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종목들을 현대건설, 삼성물산, 뭐 한화에어로즈라든지 요런 종목 대장, 대장들을 사야 됩니다. 무조건 대장을 사야 됩니다. 요 앞에 있는 단에 있는 종목들, 예, 요, 여기, 자, 여기 보면 한화에어로즈나, 예, 한국전력, 예, 한국타이어도 잘 가네요. 와, 결국 한국타이어가 최고 세네요. 자, 자동차 계열에서. 야, 한타가 참, 참 세네요. 한타가 언제 봐도 한타가 세더라고요. 한타가 배당도 오 퍼센트 주고요. 현대차, 모비스, 한국전력, 엘지전자. 엘지전자가 자유, 어, 그 에이아이 센터에 들어가는, 어, 에이아이 센터에 들어가는 그 냉방장치를 만드는 회사고요. 그리고 자동차 전장품을 만드는 회사지 않습니까? 가장 셉니다. 엘지전자 참 좋은 종목입니다. 엘지전자 좋고요. 어, 그 다음에 현대차 좋고요. 다음으로 좋은 종목이 또 뭐, 어, 그 다음에 로봇, 로봇도 좋지 않습니까? 로봇, 로봇, 두산 에너빌리티, 아, 두산 뭐죠? 두산 로보틱스 이런 것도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예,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봐도 될 것 같고요. 예, 이 정도 보면 되고요. 어, 그러고 해외 지수보다는 이제 이티에프를 봐야 되겠죠. 이티에프. 이티에프는 요, 요, 이거로 보는 게 편합니다. 이티에프는 요, 요 종목으로 이래가지고 이티에프를 보는 게 편하다고요. 이티에프를 어떤 종목이 많이 갖는가 딱 보잖아요. 바이오 헬스케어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예, 코스닥 별로 좋지 않고요. 예, 이차전지 좋지 않고요. 신재생에너지 별로 좋지 않고요. 조선, 조선도 그렇게 좋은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조방원, 원, 원. 원전도 괜찮잖아요. 원전은 일종의 한국전력이 들어가니까 원자력은요.
예, 일단 자동차 계통이 가장 세고요. 어, 그러니까 현대, 어, 타이거 현대차를 제가 사도 했잖아요. 타이거 현대차가 상당히 셉니다. 예, 이 시총 큰 종목을 그 관련되는 이티에프를 사는 게 가장 좋다고요. 뭐, 그 다음에 로봇, 어, 이티에프 사고요. 로봇 이티에프 사고, 어, 현대차 계열 이티에프 사고요. 예, 그 정도 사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들이 지금 엄청나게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자동차가 가장 세고요. 현대차 그룹이랑 요, 요, 요 종목 있잖아요. 타이거 현대차를 제가 사자 했잖아요. 자율주행도 엄청나게 세네요. 자율주행, 자율주행 액티브가 뭔 종목인가 볼까요? 자율주행 액티브가, 아, 있네요. 자율주행 액티브도 오늘 에스엘이 날라갔잖아요. 어, 와, 에스엘이 상한가를 갔네요. 와, 세상에. 에스엘이 상한가를 갔네요. 와, 참, 참 세네요. <laughs> 에스엘이 상한가를 갔네요. 그 자율주행이 참 좋습니다. 자율주행, 코덱스 자율주행 액티브가 상당히 좋네요. 예, 자율주행 액티브가 상당히 좋네요. 자율주행, 자율주행 액티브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엄청나게 좋네요. 예, 예, 자율주행, 어, 이 도, 돌을 가버리더라고요. 이, 이, 이거를 이전, 이전으로 돌려버리면 이 다 돌을, 돌려가버리니까 좀, 이, 이게 참 좋지 않더라고요. 이거 내림차순으로 봐야 되거든요. 자동차가 가장 세고요. 자동차가 세고, 어, 현대차가 세고요. 자율주행이 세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금체굴 기업도 엄청나게 세더라고요. 예, 그리고 센 종목들이, 이, 와, 과장판도 잘 가네요. 제가 옛날에 과장판, 과장판 했는데, 예, 라이즈, 어, 에이아이 로봇, 이 종목도 저 종목이잖아요. 이 라이즈 고배당도 저 종목이고, 예, 그리고 이 과장판도 원래 저 종목이잖아요. 저 종목입니다, 원래. 예. 예, 코덱스 로봇 액티브도 저 종목이지 않습니까? 저 종목이고요. 예, 지금 보면 로봇하고요, 로봇하고 자동차하고, 예, 현대차하고 이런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 종목 외에는 될 수 있으면 안 만지는 게 낫습니다. 예, 근데 수소경제도 참 잘 간다, 잘 갑니다. 수소경제요. 수소경제. 조금 전에 B라는 종목 봤지 않습니까? 수소경제 종목 한번 볼까요? 요, 요 종목까지만 보아도 될 것 같습니다. 수소경제 종목이 참 잘 갑니다. 현대차, 에어로스페이스, 두산에너빌리티, 어, 홀딩스, 어, 효성중공업, 퓨처엠, 하나솔루션. 예, 이 종목 좀 약하네요. 종목이 좀 조금 그렇네요. 그래도 괜찮다고요. 현대차 같은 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종목은 좀 그렇네요. 예, 조금 전에 봤던 종목, 어, 타이거 현대차가 가장 세네요. 이티에프에서. 그 다음에 라이저 로봇, 에이알 로봇, 예, 그 다음에 뭐 로봇 관련된 이티에프요. 타이거 뭐 로봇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항공우주 관련되는 종목들이 오늘은 좀 어찌 됐는지 모르겠네요. 이티에프에서 항공 관련되는 종목들이 오늘, 오늘도 항공 관련되는 종목도 좀, 좀 내리겠죠. 한번 볼까요? 항공 관련되는 종목들이, 예, 방산이 좀 내렸네요. 방산은 조금 내렸습니다. 유-, 그래도 보면 육십이 퍼센트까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방산은 조금 조정할 것 같고요. 네, 방산은 조금 조정 돌았네요. 방산, K 원전도 조금 조정 돌았고, 예, 뭐, 이티에프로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티에프로 매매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예, 종목, 개별 종목보다는, 예, 이티에프 종목으로, 예, 매매하는 것도 수수료도 적게 들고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보면 자동차가 잘 가고 있고요. 지금 로봇이 잘 가고 있고요. 예, 수소차가 참 셉니다. 수소차가 세고요. 예, 그 다음 종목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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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것도 괜-, 괜찮아요. 플러스 주도 업종 이런 것들도 괜찮고요. 지금 미국 주식은 뭔가 모르게 조정을 합니다. 미국 주식은 아마 오늘도 조정을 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조정할지 안 할지요. 아, 그리고 플러스 오, 요, 요 종목 참 좋잖아요. 플러스 코스피 오십, 오십 종목, 이 종목 참 좋거든요. 플러스 코스피 오십 종목, 이 종목이 참 좋습니다. 이 종목, 예, 이 종, 저는 이 종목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플러스 코스피 오십 종목, 이, 이 종목을요. 플러스, 어, 어, 오십 종목, 요, 요 종목요. 참 좋, 참 좋, 좋은 종목이더라고요. 플러스 코스피 오십. 예, 이 종목이 포트폴리오를 보면요. 삼전, 이런 종목들 쭉 다 모아놨거든요. 예, 오십 종목 모아놨다고요. 상당히 좋은 주-, 주식을 모아져 있을 겁니다. 플러스 오십 종목, 예, 이런 종목들, 예, 이티에프 위주로 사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늘 만도 같은 게 엄청나게 세게 나갔더라고요. 만도. 만도가 하나, 예, 한, 뭐죠? 한국, 한국, 항공우주, 항공우주는 한국, 항공우주는 어찌 됐죠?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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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공우주, 한국 항공우주는 좀 조정하겠죠? 아, 조정 안 했네요. 아이고야, 엄청나게 세네요. 한국 항공우주도 엄청나게 셉니다. 예, 세고요. 예, 아직까지 우주항공 종목들은 조금 조정하고 또 나갈 것 같습니다. 예, 이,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예, 집착하는 삶은 두려움과 가능성이 있는 곳으로 끊임없이 이동한다. 예, 이 두려움을 느끼면서 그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정한 지배, 그리고 진정한 집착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배하는 일에서 시작된다고 하네요. 예, 하, 참 지금 있는 방에서 당신이 가장 성공한 사람이라면 잘못된 방에 있는 것이다. 야, 내보다 더 똑똑한 사람을 만나야 되고요. 내보다 더 성공한 사람들을 만나야지 되는데, 예, 그러한 사람들을 만날 수 없으면은 좋은 오디오북을 듣고요. 좋은 책을 읽고 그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